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clears throat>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clears throat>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을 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방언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아마도 대부분 이 방언을 생각하면 대부분 신비롭고 신령해 보이는 그러한 이미지를 떠올리실 겁니다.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신비롭고 굉장히 거룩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방언의 이미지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20살 때 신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제가 입학한 학교가 이 초교파 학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신학생들이 모였습니다. 다양한 교단 교파에서 모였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방언 기도를 하는 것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이 다락방이라고 하는 곳에서 모여서 그 기도 공간에서 개인 기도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기도를 할 때 이 방언을 하며 심지어는 이 방언으로 찬양을 하는 그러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제가 방언을 받지 못해서 나도 저 방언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생각으로 기도도 하고 또 사모함도 가졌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누구도 이 방언에 대해서 제대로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이 조언을 구하면 대답이 비슷합니다. 방언을 사모해서 기도하면 혀가 이상해지고 딱딱해지는 것을 느낄 것이고 또 간절히 기도하면 성령께서 혀를 꼬이게 해주셔서 방언을 받게 될 거다. 그것을 뚫고 기도를 하면 방언을 받게 될 거다. 이런 조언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 누구도 성경적으로 방언이 무엇인지 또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고 우리가 왜 방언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잘 설명을 듣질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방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방언은 부정적인 것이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차라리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 은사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그냥 말씀에 집중하면 됩니다. 방언은 질서를 흐트리기 때문에 좋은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과거 한국교회에서 일어난 그러한 문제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이 순복음을 중심으로 성령 운동들이 많이 일어났을 때 방언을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믿음이 약한 사람으로 보았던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기에 방언을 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매달리고 매달렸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방언을 가르친다랍시고 할렐루야를 빨리 말하면 방언이 된다라고까지 말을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방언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방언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의 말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여러분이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은 방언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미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이 바울은 방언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이 사랑이 없는 방언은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1절 말씀에서 예언을 하려고 하라라고 말을 하지만 방언을 해라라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5절 말씀에 보면 방언을 하기는 원하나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것 또한 부정적인 어감이 크게 느껴집니다. 오히려 이 14절에 보면 방언이 나쁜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 맺지 못하리라. 방언으로 기도를 하면 열매 맺지 못하리라. 굉장히 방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도대체 이 방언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일까요? 방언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니 방언으로 기도하지 말아라. 방언은 나쁜 것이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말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당시의 고린도 교회의 상황으로 들어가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 교인들이 당시에 신앙적으로 가장 추구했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 기도, 찬양, 어떤 부분에 가장 관심을 많이 가졌겠습니까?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어떤 부분들을 가장 추구했는지는 이 바울의 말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바울은 이 12장부터 14장까지의 그 말씀을 통해서 이 성령의 은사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성령의 은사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신령한 것에 대하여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바울이 왜 성령의 은사라고 말을 하지 않고 신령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할까요?
그것은 이 고린도 교인들이 신령한 것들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사 중에서도 신령해 보이지 않는 그러한 은사들은 터부시했고 무시했습니다. 예를 들면 섬기는 은사, 봉사, 헌신 이런 은사들을 무시했습니다. 이런 몸을 쓰는 그러한 은사들은, 그러한 일들은 소위 지위가 낮은 자들, 노예들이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아리스토텔레스 또한 노예는 필수 불가결이자 필요악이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당시의 노예는 당연하고 또 사람답지 못한 그런 취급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2000년 전 이 로마 시대의 노예 가족의 방이 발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의 크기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4.8평입니다. 그 노예의 가족이 당시에는 아기를 더 많이 낳았으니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온 가족이 4.8평이라고 하는 작은 공간에서 잠도 자고 먹을 것도 먹고 휴식도 하고 모든 것들을 다 했습니다. 그 좁은 방에서 온 가족이 웅크리며 잠을 잤을 그 당시의 노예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비참합니다. 당시의 노예들, 몸을 쓰는 사람들의 대우가 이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교회 안에서 섬기는 은사나 봉사나 헌신을 하는 그런 봉사들은 노예나 하층민들이 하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 방언의 은사나 이 예언의 은사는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그렇게 여겼습니다. 이 은사를 받은 사람은 믿음이 뛰어난 사람, 신실한 사람, 거룩한 사람으로 그렇게 여겼습니다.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교제를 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밀한 계시를 받은 사람이다. 소위 직통 계시를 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여겨서 그 사람을 특별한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그렇게 여겼습니다. 이것이 과거 한국교회 안에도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과거 교회 안에서 이 부흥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기도회도 참 많이 열렸습니다. 금요 철야만 해도 정말 밤을 새가며 기도를 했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이 한 세대 신학생들로 구성된 삼각산 삼기도 모임을 정기적으로 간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따라갔습니다. 그때는요, 기도가 시작이 되면, 밤에 시작이 되면 오로지 기타 반주만 하고 불을 끄고 밤새도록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를 시작하는데 통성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뜨겁게 기도를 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니 어느새 밤이 새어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마친 이후에 새벽 공기를 마시며 내려가는데 천국이 이런 곳인가 생각할 정도로 그때 당시 어린 나이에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열정을 회복해야죠. 간절함을 가져야죠. 하나님의 은사를 사모해야죠. 그런데 교회 안을 살펴보니 이러한 마음보다는 방언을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나는 방언을 한다. 나는 방언으로 기도한다. 나는 신령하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그렇게 여기며 방언을 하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나처럼 방언을 받아야 한다. 그러려면 열심히 기도하고 소망하고 간절히 사모해야 한다. 라고 하는 남을 나보다 낮은 사람으로 여기는 그 의식이 자리 잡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방언을 가르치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내가 가르치는 일이 되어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그 방언이 다른 사람을 나에게 종속시키는 그러한 수단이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비단 방언뿐이겠습니까? 모든 은사들이 그렇습니다. 나는 기도의 은사를 받았다. 나는 치유의 은사를 받았다. 나는 말씀의 은사를 받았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상당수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무시합니다. 그 사람들을 믿음이 약한 사람으로 치부시켜 버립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 그 은사를 받지 못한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해서 자신을 높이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그래야만 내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방언의 은사, 또 어떤 분들은 섬김의 은사, 또 어떤 분들은 말씀의 은사, 여러 가지 은사들을 우리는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은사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려고 한다면 그 은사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높아지려고 한다면 그 은사는 차라리 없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나를 드러내지 마십시오. 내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나만 특별하다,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섬겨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방언은 나쁜 것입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지금까지 이 바울은 방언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방언이 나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다 방언을 하기를 원하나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 원하나라고 하는 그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그 뜻은 내가 희망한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고린도 교인들이 이 바울은 방언을 하기를 희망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고린도 교인들이 다 방언을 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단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통역이라고 하는 전제 조건입니다. 바울은 왜 통역이라고 하는 이 전제 조건을 달았을까요? 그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바울은 이 4절 말씀에서 방언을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자기의 덕을 세우는 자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예언을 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자기의 덕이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예언과 동일하게 이 5절에서 이 통역에 대해서도 교회의 덕을 언급을 합니다. 이 말은 통역 또한 예언과 동일하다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그냥 방언과 이 통역이 있는 방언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냥 방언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개인 기도할 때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로지 자신의 신앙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신앙을 위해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언에 통역이 있다면 그것은 공동체를 위한 기도가 되어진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머릿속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이 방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이 방언으로 기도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지극히 내 개인적인 기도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방해받지 않고 기도하기 위해서 방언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방언을 공적인 예배에서 이 강단에서 방언으로 기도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방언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통역이 되지 않아 본인이 무슨 기도를 하는지 모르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경우도 허다한데 그것을 모든 성도들이 드리는 그 공예배에서 방언으로 기도한다. 그러면 난리가 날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지를 알 수 없으니 은혜가 안 되는 겁니다. 본인들은 은혜 받고 좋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에게는 그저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밖에 되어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 인도자가 모르는 찬양을 앞에서 인도를 해도 그 자리가 불편합니다. 입도 뻥긋하기가 어렵습니다. 찬양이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찬양도 이런데 하물며 공예배에서 방언으로 기도를 한다. 그러면 이 예배 자체가 혼란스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바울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공적인 예배에서 방언을 하려면 반드시 통역을 해서 모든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예배 자리 가운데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예배 기도를 맡은 분들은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공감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기도를 해야 하는 겁니다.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다 알 수 있는 그런 곡들을 최대한 선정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함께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들만의 찬양이 되어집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합니까? 모든 성도들이 다 알아들을 수 있게 가장 쉬운 말로 소화시켜서 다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전달해야 합니다. 성도님들 중에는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있고 또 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생 경험이 많은 분들도 있고 짧은 분들도 있습니다.
주일학교에서부터 장년부 또 노년부까지 너무나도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 예배의 자리에서 내 지식이나 능력을 드러내고자 전문적이고 어려운 단어들을 사용해서 설교를 한다면, 그 어려운 스킬들을 사용한다면 이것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덕을 세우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이 봉사를 하실 때 또 예배를 섬기실 때 우리의 덕을 세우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교회의 덕을 세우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때, 배려할 때 가능합니다. 나의 덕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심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바울이 말하는 이 예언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바울은 1절 말씀에서 무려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랑을 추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마지막으로 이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예언을 하라. 이 총 세 가지를 말합니다. 바울은 1절 말씀에서 이 방언을 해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언을 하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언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꼭 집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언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바울이 이렇게 명확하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우리는 이 예언하면 떠오르는 것이 이 신적인 능력으로 미래를 예언하는 것을 떠올립니다. 노스트라다무스와 같은 그러한 예언가가 미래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예언이 맞아떨어지는 것에 놀라워하는 것처럼 그 예언 자체를 미래에 대한 사실들을 알아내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이 예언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성경에 기록된 것만이 예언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록된 말씀 외에는 다 위험하기 때문에 믿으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예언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3절 말씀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합니까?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예언은 단순히 미래를 알아내는 것도 아니고 기록된 말씀만 가지고 예언의 전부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예언이라는 것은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그 모든 것을 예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덕을 세움, 권면, 이 위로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모두 사람을 세우는 일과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덕을 세운다는 것은 사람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행동입니다. 권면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옳은 길을 안내하는 그런 일입니다. 위로는 상처받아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는 그 사람의 상처를 치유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러한 일입니다. 그러한 사역입니다. 세 가지 모두 이 연약한 사람들을 세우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세워주는 사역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 특별히 예언을 하라라고 하는 그렇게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너희는 신령한 것들만 사모하지 말아라. 눈에 보이는 그 신령한 은사들만 가지고 사람들에게 믿음이 훌륭하다라고 보여지는 그 신령하다고 여겨지는 그 방언을 받기 위해서만 열을 내지 말아라. 너희가 진짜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세워주어라. 그들을 위로해 주어라. 그들을 향해 예언함으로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붙잡아 주어라. 이 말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 포항 오천제일교회 성도님이신 이 김은숙 집사님께서 포항의 한 교회에서 간증을 했습니다. 이 분은 지난달 6일 이 태풍 힌남노로 인해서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침수되면서 늦둥이 아들을 잃어버린 엄마입니다. 사건 당일 이 지하 주차장에서 차를 빼라고 하는 그 안내 방송을 듣고 나서는데 아들이 따라 나오며 내가 지켜줄게, 내가 엄마의 보호자가 되어줄게 하고 그렇게 같이 내려갔는데 그 모습이 마지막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분은 침수된 지하 주차장에서 이 천장 파이프를 붙들고 14시간을 버틴 끝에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15살 된 늦둥이 아들은 하늘나라로 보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그 아들을 보고 싶었겠습니까? 엄마 된 심정으로 혼자만 살아남았다라고 하는 그 심정이, 그 미안함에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괴로울 겁니다. 그런데 그녀는 자신을 향해서 위로하러 오는 그 친구의 아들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아들은 천국에 갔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해 기도하겠다. 언제든지 놀러와라. 그리고 너희들도 꼭 하나님을 믿어라. 그리고는 이 간증을 듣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 집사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앞으로 아들의 삶을 기억하며 받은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진정 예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내가 당한 고난, 내가 겪은 그 어려움을 나와 같은 어려움을 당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진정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아닐까요? 그것이, 그 모습이 진정 믿음이 성숙한 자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남들에게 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내가 겪은 그 어려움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세우는 데 헌신하고 사용되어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방언을 하는 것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방언은 우리의 개인의 신앙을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열심히 기도해야지요. 신령한 은사를 사모해야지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되어진다면 그 방언은, 그 은사는 울리는 꽹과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예언을 하라고 바꿉니다. 돌려 세웁니다. 우리 주위에 연약한 자들, 상처 입은 자들, 믿음이 제대로 서 있지 않은 자들을 세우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신앙생활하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위에 연약한 자들을 세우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십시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의 말씀처럼 덕을 세움으로, 권면함으로, 위로함으로 연약한 자들을 세우고 일으키시는 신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